손태진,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이 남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현대 음악계의 진정한 마술사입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감동과 열정, 그리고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로 가득 찬 하나의 작품입니다. 지금부터 손태진의 공연이 특별한 이유 5가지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로트부터 팝, 가요, 심지어 가곡까지. 손태진의 무대에서는 음악의 경계가 사라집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융합이 이루어지는 예술의 전당입니다. 대전 우송대학교에서 열린 2024 단독 콘서트 더 쇼케이스에서도 그는 모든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오프닝 곡으로 오페라의 유령을 편곡하여 선보인 순간 관객들은 숨을 멈추고 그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처럼 장르를 초월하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대중음악과 순수 예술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뇌와 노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공연 제작진의 증언에 따르면 손태진은 매 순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합니다. 대전 공연 전날 밤 그는 성대 피로로 인한 위기를 겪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공연 당일 무대에 올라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손태진은 인간이 아니라 천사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의 완벽주의와 열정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경외심마저 불러일으킵니다. 손태진의 공연은 관객과의 쌍방향 소통으로 더욱 특별합니다. 특히 오늘의 관객 코너는 그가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추억을 공유하는 자리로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축제가 됩니다. 팬들은 이 코너를 통해 손태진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고 그와 함께 무대를 완성해 나가는 주체로 거듭납니다. 그러나 일부 비평가들은 이 코너가 공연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이러한 시도를 통해 새로운 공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넘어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정규 1집 샤인의 타이틀곡 가면은 현대인들이 사회적 기대 속에서 살아가는 이중성을 노래합니다. 이는 수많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곡을 두고 손태진 자신을 대변하는 동시에 팬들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는 시대의 초상을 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선 예술로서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히 화려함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의 스태프들은 그가 준비 과정에서 보여주는 철저한 디테일과 치열한 노력을 증언합니다. 악기의 선택과 배치, 조명과 음향의 세부적인 조율까지 그는 모든 것을 직접 확인하며 완벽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완벽주의는 때로는 그의 건강과 심리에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성대 피로를 극복하며 공연을 이어나가는 그의 모습은 한편으로는 감동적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가 감당해야 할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예술적, 감정적, 그리고 사회적 의미를 모두 포함하는 종합적인 경험입니다. 그는 대중과 예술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소통 방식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를 강화하며 무대를 진정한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혁신과 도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다음 공연이 어떤 놀라움과 감동을 가져다 줄지 그의 미래가 더욱 빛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또한 손태진의 공연은 한국을 넘어 국제적인 찬사를 받고 있다. 그의 무대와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지역적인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 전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인정받고 있다. 특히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에는 단순히 음악적 완성도 이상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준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악기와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미국의 음악평론가 케빈 리처드는 그의 목소리를 우아하면서도 힘이 넘치는 음색으로 클래식과 현대적 감각을 완벽히 조화시킨다고 극찬했다. 그는 손태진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라고 평가하며 그의 목소리가 가진 특별한 힘이 전 세계 관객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한다고 말했다. 또한 유럽의 오페라 전문가 클라우디아 베커는 손태진의 공연이 오페라의 예술성과 대중음악의 접근성을 완벽히 결합한 사례라고 언급했다. 그녀는 손태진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음악이 가진 본질적 가치를 강조하며 그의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켰다고 분석했다. 그녀는 그의 공연을 눈과 귀로 느낄 수 있는 종합예술이라고 칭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 구성 능력을 극찬했다. 그의 완벽한 무대 뒤에는 끊임없는 연습과 자기 희생이 있었다. 일본의 공연 기획자 다카시 이노우에는 손태진의 공연 준비 과정을 비범한 헌신과 열정의 연속이라고 표현하며 그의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 세계 수준의 무대를 가능하게 했다고 평가했다. 이노우에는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건 공연을 하나의 걸작으로 만드는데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는 예술가라고 강조했다. 예를 들어 그의 최근 대전 공연에서 선보인 무대는 시각적 요소와 음악적 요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룬 사례로 손꼽힌다.
그는 단순한 조명과 음향 효과를 넘어 각 악기의 배치와 연주의 흐름까지도 철저히 계획하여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했다. 이러한 세심한 접근은 손태진이 무대를 어떻게 예술로 여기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다. 손태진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니다. 그의 팬들과의 교감은 새로운 공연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다. 심리학자이자 공연 문화 전문가인 사라 밀러는 손태진의 오늘의 관객 코너를 극찬하며 이 코너는 팬들이 공연의 일부가 되었다고 느끼게 하며 손태진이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사람들과 정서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교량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다. 특히 그는 공연 중 즉흥적으로 팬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방식으로 큰 감동을 주었다. 이 같은 시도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관객들이 자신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공연을 하나의 살아있는 예술로 변화시켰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넘어 현대인의 삶과 고민을 반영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대표곡 가면은 사회적 기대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의 이중성을 노래하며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얻고 있다. 음악평론가 마르코 안드레아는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우리 시대의 정서를 담은 예술 작품이라며 그의 음악이 가진 감정적 깊이를 강조했다. 결국 손태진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적 경험이 아니라 예술적, 정서적, 그리고 철학적 교감을 포함한 종합적인 경험이다. 국제 전문가들은 그의 무대가 대중음악과 순수 예술의 경계를 허물며 현대 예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손태진이 앞으로 펼칠 무대가 더 기대되는 이유다.